자, 귀네슈 감독이 타이밍을 포착한 것인지 조금은 올라와 있는 선수들이 눈에 띕니다.
네.
잡아내고 바렐라 밀어주고요. 베라르디, 베라르디 밀고 들어갑니다.
어, 네.
베라르디 꺾고, 어, 자책골이에요.
자, 자책골이에요.
자책골. 대회 일 호 골은 자책골입니다. 아, 메리 데미랄로 보이는데요.
네.
이탈리아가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지금 오른쪽 크로스 상황에서 사실 이탈리아 공격수가 들어와 있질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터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불운한 그런 실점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메리 데미랄 선수가 몸을 갖다 대면서 수비하는 과정이었는데 이게 그대로 굴절돼서 자책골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기 팀의 골망을 흔들고 말았습니다.
자, 수비수가 네 명이나 있었는데 자, 이 크로스 하나를 막지 못했네요.
네. 아, 베라르디의 크로스가 워낙 날카로웠기 때문에 수비수 맞고 그대로 골망을 흔들고 맙니다.
네.
베라르디의 주발이 왼발인데 오른쪽으로 어, 돌파를 할지 몰랐나 보죠.
네, 오른발로 크로스를 넘겼는데 이게 메리 데미랄 맞고 그대로 벗어납니다. 데미랄 선수는 지금 유벤투스. 자, 카라만 선수도 전방 압박을 하러 부지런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헤딩 처리하고 있는 메라슈. 자, 카우베지 선수가 한번 터치를 해봤는데요. 바렐라 선수가 공 뺏기지 않습니다. 바깥발로 멋지게 밀어줍니다. 자, 로카텔리가 측면으로 풀어줬습니다. 스피나촐라와 인시녜가 함께 올라가려 했는데 약간 지연됐습니다.
자, 이제 공간이 많이 발생을 했는데요.
바렐라에게. 자, 열렸어요. 바렐라입니다. 바렐라 밀어주고 베라르디. 베라르디 반대편으로 넘겼습니다.
좋아요.
잡아놓고 스피나촐라 슛!
오우!
또 튀어나고 슛! 골!
자, 들어갔어요.
치로 임모빌레 두 번째 골 터뜨리는 이탈리아입니다.
자, 이 선에 슈팅할 수 있는 기회를 너무 연속적으로 내줬고요. 이 과정에서 공에만 시선이 쏠, 쏠려있던 수비진들에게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임모빌레, 아, 지금 문전 쇄도에 의한 골키퍼의 리바운드 좋았죠.
네, 자, 이탈리아가 추가골을 뽑아내면서 만치니 감독 이 대 영의 스코어를 맛보고 있습니다.
자, 흐름이 올라왔을 때 이걸 그대로 흘려버리질 않고 조금 꼬박꼬박 골을 넣으면서 두 골 차로 달아나고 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크로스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게 그대로 통과가 됐어요.
네, 앞쪽에서 네,
그리고 스피나촐라가 골키퍼를 완전히 무력화시켰고 임모빌레는 열려있는 골문에 가볍게 밀어넣으면서 추가골 기록합니다.
끝까지 공에서 눈을 떼지 않았던 집중력이 만들어낸 추가골입니다.
네. 자, 대회 일 호 골은 자책골이었습니다만 대회 이 호 골은 역시 치로 임모빌레가 터뜨립니다.
상대 수비를 피해서, 각을 피해서 슈팅하는 슈팅 좋았죠.
네.
라치오에서 지난 다섯 시즌 동안 무려 백오십 골을 터뜨렸던 치로 임모빌레, 자신이 익... 최근에 국제대회에서 이탈리아가 메이저 토너먼트 이렇게 강력한 모습을 보여준 게 많지가 않았었는데요.
네.
자, 베라르디 끊어내고요. 바렐라, 임모빌레, 이, 인시니에
좋아요.
아, 좋아요!
골! 쐐기골입니다.
인시네.
로렌초 인시니에 세 골째 이탈리아 삼 대 영 스코어를 만들어냅니다.
물론 마무리 슈팅도 좋았지만 임모빌레의 패스 아주 너가 넣어라 라는 그런 어, 정확한 패스로 인시네 마무리 아주 좋았습니다.
네.
아, 멋지게 만들어줬어요.
자, 속도가 붙어있는 상황에서 그대로 꽂아놓을 수 있게끔 정말 예쁘게 패스를 만들어줬고요. 자, 근데 저 위치, 아까 스피나졸라 선수의 슈팅이 두 번째 골로 뭐 이어지는 상황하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했던 터키입니다.
아, 지금 터키는 치명적인 실수를 범했습니다.
네.
여기서 끊기면 지금 이탈리아 공격 숫자 굉장히 많았거든요. 바렐라 그리고 임모빌레, 완전히 열렸었던 로렌초 인시니에 마무리합니다.
자, 골, 골키퍼의 실수가 이렇게 또 처단이 되면 자, 팀의 분위기가 완전 좀 무너지는데, 자, 지금 터키는 남은 시간이 길지 않다는 걸 다행으로 여겨야 될 것 같습니다.
교과서 같은 슈팅이죠.
그렇습니다. 로렌초 인시니에가 언제나 마무리하는 바로 그 공간, 오른발 감아차기로 꽂아 넣었습니다. 이번 시즌 또 생애 최고의 시즌 중에 하나였거든요. 리그에서 열아홉 골을 넣었던 로렌초 인시니에 마무리 감각.